요즘 우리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는 뭔지, 주목할 만한 소식은 어떤 거였는지, 다음 주에 챙겨야 할 사항은 없는지, 당국인이라면 이 방송을 주목! 여러분들을 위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교 포털, 말하는 커뮤니티, 당국 포털에 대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Who she was, I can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이스라엘 기업가 정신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현암중학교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생 멘토링 봉사활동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Hey, my little honeybee. Honeybee, far away, that's hurting me.
창업진흥원에서 글로벌 기업가 정신함양 및 청년 창업가 육성을 위하여 이스라엘 유수대학인 테크니온 공대의 글로벌 기업가 정신교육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저녁 여섯 시까지이며 K-스타트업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만 이십오 세 대학생이며 교육비 전액 지원, 왕복 항공료 지원의 혜택이 있습니다. 교육기간은 칠월 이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이며 관심 있는 학생들은 포털 공지 사천구백오십사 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암중학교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생 멘토링 봉사활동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삼월 이십이일까지이며 지도기간은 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지만 희망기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도시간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이후 방과 후 교육활동 시간이며 지도 장소는 이 층 모든 학습실과 도서실입니다. 신청은 현암중학교 담당자 선생님과 전화를 통하여 가능합니다. 담당자 선생님의 전화번호는 포털 공지 사천구백사십일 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